괜찮아요?
예, 아니, 와, 이게 신기해가지고.
신기해요?
음, 바로바로 이렇게 묵은지, 묻혀, 음.
이거는 김치를 지금 매일 하잖아.
아,
김치를 매일 하니까 요거는 무치도록 놔두고 매일 김치를 하는.
음. 이거 몇 년 된 거예요, 이게, 그러면?
이거는 작년 것도 있고 한 오 년 된 것도 있고 이런 거는 한 오 년 된 거고 그냥 오래된 거 하고 지금 무치는 거 하고 섞어서 줘요.
아, 오, 어, 오래된 거부터 이렇게, 음, 음, 아.
어, 섞어서.
잘 먹었습니다, 어머님. 근데 오늘 여기는 이제 내가 오자고 한 거는 우리랑 약간 비슷한 것 같아가지고.
음, 음,
약간 아들도 아까 그 사람 양반의 아들인 것 같고, 텔레비에서 본 것 같아.
음, 음,
그리고 그 할머니가 이제 김치 이렇게 하는 게 김치 맛이 내가 먹어보니까 이제 좀 가벼우면서 이게 좀 음, 감칠맛이 나네.
음. 맛이 감칠맛이 나지? 음,
음, 그리고 고추장 같은 경우도 뭐 그런 게 이제 좀 약간 특색이 있는 것 같아, 내가 봤을 때는.
음, 음,
그러니까 막 일반적으로 막 사서 하는 음식점 같지가 않고 진짜 집에서 먹는 느낌이 약간 더 확 많이, 많이 나더라고.
음. 김치가 좀 익은 김치가 김치가 익은 김치가 맛있더라.
김치는 엄마 어땠어? 익은 김치가 맛있었어?
깍두기도 맛있고.
약간 느낌이 어떤 느낌이야, 엄마가 봤을 때는? 만들 수 있겠어, 엄마가?
아, 엄마 다 할 수 있는 거지, 그 정도면.
그럼 김치 종류를 이제 좀 그 나는 그 아까 통무 있잖아, 통무.
응, 응,
그런 것도 퍼포먼스가 참 좋은 것 같아.
음, 그렇지.
무가
그래가지고 일 인분에 하나씩만 줘. 니네들 보고 잘라 먹으라고 그러고.
그러니까 약간 그런 느낌으로 음, 통무도 약간 좋은 것 같고
응, 응, 응.
그런 느낌도 퍼포먼스가. 그리고 이제 같이 담그는 것 같아. 그냥
같이?
배추김치 담글 때 포기로 안 담고 그냥 꼭지 따가지고 버무려가지고 그냥 약간 그런 느낌으로 담는 것 같단 말이야.
응, 응, 썰어서 줘. 그렇지. 버무려야 돼. 어. 근데 대추 소금 안 넣고 그냥 양념만 넣어서 버무려 놓은 거 같지?
어, 우리 그
겉절이, 겉절이식으로.
김장할 때 겉절이식으로 마지막에 남았을 때 뭐 하는 그런 느낌으로.
음,
그런 식으로 한 거예요.
음.
고추장도 약간 거, 어, 우리도 담근 고추장 있잖아, 근데.
우리 고추장 담는 거 있지. 담은 거에다가 보리고추장이야. 우리도 보리고추장에다가 된장 담은 거랑 이렇게 옆옆이 줘 나는.
음. 아, 근데 많이 없잖아.
된장. 그렇게 막 대량으로 여기 쓸 수 있는 양은 안 되는데 그 보리고추장하고 일반 고추장을 섞어서 써야 돼.
음. 음.
그래서 내가
근데 아까 전에 뭘 표고버섯 가루 같은 거 들어간 거 아닌가? 감칠맛이 확 올라오던데? 원래 보리고추장이 그런가? 근데, 그, 근데 좀 가볍던데 맛이.
보리고추장 보리고추장 맛이 감칠맛이 나면서
음. 근데 전반적으로 맛이 좀 이렇게 시원하다 그래야 되나?
음, 개운하지?
약간 어 개운해 전반적으로. 된장찌개도 그렇고. 아, 그리고 불판은 어때?
불판 좋아 그게. 가스 불판이 좋아.
가스 불판이 편하지?
음, 가스 불판이 저 가격도 저렴하면서 구하기도 쉽고 깨끗하고 가스 저런 불판으로 해요.
음. 그리고 시스템은 보니까 아들이 아, 밖에 있는 것 같고 서빙하고 이쪽으로 하는 것 같고 주방에 또 사람이 한 세 명 있는 것 같던데? 근데 고기가 약간 숙성 같지 않았어?
아니, 맨 삼겹살은 그 맛이 그 맛이야, 나는.
그래?
기름 맛.
그래도 고기가 좀 부드럽던데?
아니야, 똑같아.
지금 단단하잖아.
두껍잖아요. 그래서 그래요.
응, 그 두꺼워서 단단한 건가?
아니 근데 단단해도 이렇게 먹으면 퍼석퍼석하거든. 원래 그 오늘 목살 같은 경우가 목살이 이제 살덩어리가 두껍게 나왔단 말이야. 근데 부드럽단 말이야, 살코기가. 그게 신선해서 부드러운 건지 그 살코기가 되게 퍼석퍼석한 집이 있거든 또.
음,
그건 얼린 거지.
그러니까 살코기가 이게 뭐라 그러지? 되게 부들부들하게 씹히는 거 있어. 안 남는 거 입, 입에 씹히면서 넘어가는 거 있잖아.
음,
그게 난 살코기가 좋거든. 그런 살코기는 육즙 나오고. 이것도 오늘 보니까 고기가 그 진물이 안 나오네. 그 물이 허연물.
음. 신선한 거야.
신...
그러니까 얼리지 않은 거라 그래.
그러니까 여기도 고기가 신선한 것 같아.
응.
회전율이 좋으니까 고기는 무조건 신선해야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정육점 하는 사람들한테도 얘기 들어보면 정육점에 이제 고기를 많이 사다 놓고 있다가 안 팔리는 고기가 있으면 버려야 되는데 그걸 못 버려가지고 그걸 버리면 이제 돈이 막 날아가니까 못 버려가지고 막 그거 팔다가 이제 망한다는 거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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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고기가 좀 오래됐다 그러면 다 버리고 새로 이렇게 안 된다는 거죠.
그걸로 찌개 끓이면 안 돼?
냄새난. 그러면 한 번 단골이 떠나면 다시는 안 돌아온다는 거지. 김치는 내가 봤을 때 엄마도 충분히 뭐
그래.
저,
이 정도 레벨 이상은 되니까 솔직히.
저 김, 김치하고 장은 엄마가 잘해.
그러니까 엄마 레벨이 내가 봐도 객관적으로 음, 객관적으로 봐도
된장도 엄마 된장하고 산된장하고 섞어서 쓰면은 일반 저거 된장보다 훨씬 맛있어. 팔아요. 매상에 올라.
내 주변 주변 사람들이 네가 장사를 뭘 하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엄마가 삼십 년을 했는데 <laughs> 내가 걱정할 게 뭐가 있어.
응.
딴 데 가서 내가 좀 식당 일을 해볼까 그러다가 아 이거 뭐 굳이 해야 되나, 엄마가 삼십 년을 했는데 엄마 밑에서 하면 되지.
한 삼 개월 해고 와, 어디 가서.
어?
어디 가서 한 삼 개월 해고 오라고.
식당 일을?
응.
요새 구하지도 않아 사람.
그래도 구한 데 많더라고.
그러니까 고깃집을 한 삼 개월 하고 와볼까?
그래, 가서 해고 와. 나도 지금 문을 닫고 한 삼
어차피 어차피 내, 내가 봤을 때 삼 개월 딴 데서 일하고 와봐야 엄마랑 똑같아.
응.
싸워. 어차피 싸워. <laughs> 엄마! 내가 삼 개월 일하면서 봤는데 이게 아닌데. 그러니까 야 엄마 삼십 년 했다. 어? 아니 뭐가 달라 그게?
아유,
삼 개월 일 하나하나 하나 똑같아 내가 봤을 땐.
아니, 그러니까, 알아.
엄마 요새 고깃집은 이렇게 하더라. 내가 가서 배워왔어.
아니,
그러면 그거는 그 집 사정이고 우리 집 사정은 또 달라요.
아니, 그러니까, 그런 거 아니래도 또 알아서 해야, 해야 할 일들이 있잖아, 왜.
아 있겠지 물론.
그러니까
그러니까 그런 거를 보고 오라는 거지. 일일이 내가 머리 큰 놈 아들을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시키느니 알아서 네가 아 이거 할 이거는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.
아니 근데 나는 솔직하게 엄마 있잖아.
음,
아, 물론 어렵겠지, 식당이 어렵겠지.
음, 음,
뭐 물론 그리고 내가 예상하지 못하는 일들도 벌어지겠지. 그리고 준비 더 해야겠지만 아, 난 그렇게 어려울 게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데. 첫 번째 이유가 있어 나는. 일단 음식을 만드는 거에 대해서는 엄마가 있으니까. 그러니까 오늘 같은 김치도 내가 봤을 때 내가 이렇게 만들자고 얘기했을 때 엄마 만들 수 있잖아.
음,
아, 이런 맛으로 좀 더 가였으면 좋겠다고 하면 엄마 만들 수 있단 말이야.
음,
그리고 반찬도 내가 이런 맛으로 만들었으면 좋겠다 하면 엄마 만들 수 있단 말이지.
음. 엄마
지금 저 집이 오늘 담은 김치 있잖아.
음.
그것이 엄마가 담은 것만 못해 맛이.
그래. 아이, 그건 알지.
우리가
아니 내가 먹어보니까
근데 이거거든, 내 말은. 사람들은 조금 더 가벼운 맛을 좋아하는 것 같더라, 이거지, 내 말은.
그렇지.
음 가벼운 맛을
그렇지.
가벼우면서 익으니까 익은 김치 맛이 맛있다.
어. 그러니까 라이트한 거야. 이게 뭐 약간 가볍다고 표현하기 좀 그렇지만,
연한 맛이지.
그래, 저기처럼 불판에 고, 못 굽게 하는 것도 나는 방법이라고 봐.
음,
아니면 아예 그렇게 구울 수 있게 불판 세팅해 주든가.
음, 음,
근데 안 구워 먹어도 김치가 감칠맛이 나고 시원하니까 굳이 안 구워 먹어도 되잖아.
음. 아니 구워 먹으면 많이 들어가잖아.
아, 많이 들어가니까 김치가
음, 김치가 많이 들어가. 계속 더 달라고 그래.
계속 구워 먹으니까.
음.